와 진짜 뭐해. 기독교 역사상 가장 비극적인 사건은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. 영광과 기쁨으로 온 세계를 호령하며 한평생 하나님을 전해야 했던 메시아가 말씀을 전하기 시작한 지 삼 년 만에 십자가를 지고 돌아가시게 됩니다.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큰 이유 중 하나는 그동안 하나님을 그토록 기다렸던 유대인들이 한낱 목수의 아들이었던 예수님이 하나님을 대신해서 왔다는 것을 받아들이지 못했기 때문인데요. 하나님은 이미 이를 아시고 예방책을 마련하셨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? 예수님은 어찌 보면 천한 목수의 아들이었지만 그보다 먼저 가서 예수님을 증거하라고 유대인도 함부로 할 수 없을 만큼 빵빵한 제사장 집안에 능력과 말까지 출중한 사람을 먼저 보내셨습니다. 그 사람이 바로 선지자 세례 요한인데요. 예수님의 사촌형입니다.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천국이 가까웠다, 회개하라고 말했습니다. 예수님이 이제 오신다는 거죠. 그리고 자기는 주의 길을 곧게 하려고 온 자라고 말했습니다. 곧 예수님이 오시면 사람들에게 이분이 메시아다 하고 정확하게 소개해주고 괜한 오해로 인해 고생하는 일 없게 해주는 역할을 한 겁니다. 하나님은 이런 중요한 역할을 가진 세례 요한이 혹시라도 헷갈릴까봐 예수님을 보자마자 그가 하나님의 어린 양, 곧 하나님의 아들인 메시아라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있게 예수님 위로 성령이 비둘기같이 싹 내려오는 것도 보여주셨습니다. 근데 정작 유대인들이 나타나 니는 뭔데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고 사람들을 회개시키냐 했을 때 제대로 대답하지 못했습니다. 자기는 증거자도 뭐도 아닌 그냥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라고 했어요. 이게 뭔 말이야? 나는 하나님을 증거하는 증거자고 예수님은 메시아다 라고 정확하게 얘기했어야 되는데 발을 싹 빼버렸습니다. 그때부터 유대인들은 세례요한의 증거를 일체 듣지 않게 됐습니다. 당연하죠. 자기가 증거자도 뭐도 아니라고 했으니까요. 방패막이가 되어줘야 했던 세례요한이 옆으로 쇽 피해버리니 예수님은 그냥 맨몸으로 모든 공격을 받으며 말씀을 전해야 했고 결국 말씀 전하신 지 삼 년 만에 십자가를 지게 되셨습니다. 이런 세례요한의 최후는 과연 어땠을까요? 정작 나서야 할 땐 안 나서고 괜히 왕이 불륜 저지른다고 꿍얼댔다가 모가지가 날아갔습니다. 자, 이렇게 역사를 시원하게 말아먹은 세례요한. 그래도 혹시 자기도 할 말 있을지 모르니 한번 들어볼까요?
아니.